야, 오늘 비가 착 오고 있는데요. 아, 엄니 고마워요.
에휴, 나 깜짝 놀라라.
이, 예, 뭘 깜짝 놀래. <laughs> 가족끼리. 야, 이 계란 후라이 하나면 비 오는 날에 그냥 소주 다섯 병 추가지 뭐 인생 뭐 있죠? <laughs> 고맙습니다, 엄니. <laughs> 야, 포장마차의 계란 후라이 진짜 행복하고 아름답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슈마리에서 오춘봉입니다. 예, 이렇게 벌써 이제 요일이 어, 화요일을 지나 이제 수요일, 예, 수요일입니다. 자, 여기 어, 수요일도 지났네. 이씨 목요일이네. <laughs> 새벽 시간이 열두 시니까 포장마차에 있어요. 예, 지금 대전에는 이 천변 포장마차 거의 없어지는 추세인데 지금 유독 있어요. 이렇게 시골집. 제가 옛날 영상에도 한번 소개했는데, 예, 오늘같이 비도 내리고 촉촉한 날에 이런 정감 있는 포장마차 어떻습니까? 예, 여기서 그냥 소주 한 잔, 예, 간단한 거에서 한 잔 먹으려 합니다. 입장.
그래서 옛날에는
시골집으로 입죠. 예, 포장마차 저기만 이렇습니다. 이렇게. 안주는 뭐 이렇게 해서 알탕하고, 예, 돼지두치기. 요즘 여러분들 이 포장마차 저렴하지가 않아요. 웬만한 저 호프집 저리 가나요. 근데 이 정이 있지 뭐. 이게 이모님하고 이렇게 시키면 바로 나오는 거 그런 느낌이죠 뭐. 이쪽 자리에 앉아서, 예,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뭐 새벽에 계좌이체 안 된다고. 카드는 안 되잖아요, 이모님. <laughs>
카드가 되면 에어컨 놓지 그래. 카드 되면 에어컨 놓고 그냥 기가 막히게 해놓지.
아, 카드 되면 에어컨은 기가 막히지? 아이고.
카드가 안 되니까 에어컨을 안 놓지.
그래요? 팔십이 개월 무이자 인생이라 알았습니다.
목이 주람 이런데 내가 피하냐 내가 거 이렇게 하지 말고 거기 손톱 있어요.
모기향, 어, 모기향 좀 피하네. 왔, 왔다 갔다 이렇게, 어.
예.
왜 이렇게 돌려놔 삼촌은 뭐 손톱을.
기본 안주 오이 하나 나왔네. 오이에다가 그냥 뭐 소맥 한 잔 먼저 먹으면서 시동 걸겠습니다. 비벼서 한 잔 먹어보자. 아유. 예. 우리 동수가 랄보는 우리 테일러메이드 우리 친구입니다. 예. <laughs> 우리 장어 무한리필 같이 해도 친구고요. 오늘 그냥 포장마차 와서 비도 오고 그랬는데 친구 간에 그냥 소주 소맥 한 잔 먹는 거죠. 뭐. 한 잔 마시자. 오이 있으면. 자, 저기 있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트르, 비브라뽕. 아, 오이 하나 집어먹으면 되겠다. 아유, 오이 안주도 오랜만에 먹네. 옛날에는 포장마차 하면 오이를 많이 주는데 요즘은, 예, 이것도 참 정이라고 봐야 되나? <laughs> 간단한 거 안 줘봐요 하니까 오이밖에 안 주네, 이모님. 아유.
어우, 시원하다. 알탕하고 지금 하는겨? 아이고. 제주로 시하고 알탕 지금 끓이고 있네. 계란 있네요, 계란. 계란 후라이도 좀 해주지, 한 잔 먹게.
에이, 참 얼간하네.
아이, 참.
하도 안주도 안 했는데 못 살지.
예?
아, 오리 해줄까 원.
<laughs> 예, 알았시오. 기다릴게.
아니 다 어려운 거 익는 것만 시켰는데 금방 못 시켜.
<laughs> 알아, 알았시오. 아이, 다 환장하겠네.
계란 후라이 먹어.
<laughs>
어이구.
이게, 예, 정이란 게 있는 거지, 뭐, 그런 거죠, 뭐.
아, 이거야 이거.
예. 요,
아니 이거 뭐 여기 옛날에 포장마차가 많았잖아요. 다 없어졌어요 지금?
포장마차 많이 없어졌지? 거의 다 없어졌지.
너 쫙,
아파트 짓는 거 안 보여 아들아?
어? 아니 아파트 짓는다고 뚝방에는 안 짓잖아.
음. 옆에가, 예,
나 옛날에 이십 년 요, 요 살았거든. 요게.
어, 살았었어?
그런데 글씨 몰라?
음.
어?
글씨 몰라?
글씨 어디 있어?
아니 없어진 게가 언젠지 여기 집
아이, 내가 이십, 한 이십 년, 이십오 년 전에 살았으니까.
이,
살다가 한 이십 년 전에 이사 나갔거든.
에,
그 요 앞에 도로는 초입구에 주택에 포장마차 하나 있잖아. 주택, 개인주택에 실내 포장마차.
이쪽이 다 있었지. 닭발집도 있고, 어, 그럼.
요게, 요게, 요쪽 편, 왼쪽 편에 모텔 끝 초입구에.
음, 음,
그 옛날에 회사 동생 놈 걔들 엄마가 집에서 이제 해, 하고 그랬었거든.
음, 음. 그래, 가정집 어서부리야가 했어.
음, 어, 저게, 어.
나도 그거 몇 번 왔어. 어, 얘네 안주 좀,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안주가 이모님 천천히 하시네.
다녔어.
됐네, 그러면.
아니 부산 해운대 뭐 이런 데 여수.
아이고, 잘 돌아다녔네.
야 음식 우리 여수 열네 명이 갔는데 한 상 나오면 이십만 원 돈이요.
완성했습니다. 원, 투, 쓰리, 저를 비리빠뽕.
뭐 그래야 먹을 것도 생선도 덜.
맞지, 관광지, 그렇지. 없지, 먹을 것도 없고.
아이고 그렇지만 나도 장사하지만 그 사람들도 그런 데 벌어먹어야 되지 안 맞다 먹는 게
아,
안 맞다, 아이.
돈이 아까워.
근데 너무 비싸게 받아. 근데 가면.
돈이 아까울 정도에 맛있게 해주면 되는데 개대가리요 알아?
포장마차 제육볶음.
<coughs>
어우, 고소해.
음.
우리는 나 오빠가 농사져서 고춧가루 가주지. 깨소금도 볶고 절구통에 이거 안 보여 저거?
아유, 맛이 있네, 이놈.
나는 시골 대평리 사람이 이제 세종시 됐지.
음,
음.
그래서 우리 집에서 옛날에 볶아갖고 저기다 끓이 빠요 지금도.
음.
그러니까 손이 이 지경이 아들아 봐봐.
어떤, 어느
에휴.
얼마 얼마나 벌었나.
지경인데, 손이.
야 내 손을 찍어봐.
음. <laughs>
얼마나 벌었나? 얼마나 벌었어, 그래. 무지하게 많이 벌었지, 뭐.
아들도 여지껏 얘기하니까 또 딴 소리야.
엄, 엄청 벌었지.
음.
아들 집 사주고.
집 사주고 상가 드리고 폐물해주고 뭐 여덟 가지 그거 했지 뭐 했어.
음. 아.
아.
진짜 그게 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지.
평생을 내가 이십 년 동안 그거 했지.
아유, 시원하게 한잔 더 하겠다. 아유, 좋다. 비 오는 날 포장마차 오늘 운치 있네요.
할 일 다 했어 나도.
예, 원, 투, 쓰리, 투르, 비리바라뽕.
놀러다니고 내가 이제 가야 돼. 알을 너무 많이.
하, 이제 알탕만 나오면 돼, 이거. 아, 근데 오랜 동안 하신 건 맞네, 맛이.
어.
예, 깊네, 맛이.
아직은 엄마 애들 애들이
아,
아,
그 옛날 제육볶음 맛이 나네요.
음.
음, 이거 좀 막 그냥 대충 한 게 아니라 이 깨소금도 직접 이렇게 빻아서 고소하게 좀 했고, 아, 좋네.
해야지. 여기서만 떨으면 안 되잖아.
숟가락.
<laughs>
응, 숟가락 들고.
야, 알탕이 나왔습니다.
손님들이 다 우리도 먹어보면 알겠게 알잖아.
근데 여기는 이제,
알지. 집에서 먹는 것처럼 해줘야 돼.
그럼 우리 이모는 진짜로
예, 고향집은 이모님이 저 대평리, 예, 지금 세종이죠.
집이다. 이거 만 알면 다 돈 버는 거야.
고향이라 하시는데 손맛이 자신 있다고 해요. 근데 저도 음식을 십오 년에서 먹어보니, 아, 옛날 맛이 맞아요. 아, 좋습니다.
알도 퍼먹어 엄청 이랬어요.
예, 수저 줘봐요, 이모님.
알끔
아유.
그냥 막 떠먹을게.
물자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.
맞아.
이게 오, 이렇게 알을 넣어서 해주는 아니, 부엌에 넣으면 그럼 무슨 맛이 있어 그게.
예, 알 무지하게 넣네. 아, 맛있게 한다.
비린, 비린내만 팍팍
어우.
야,
나지.
빈내 안 나네.
야,
아니, 알 저게 넣으면 냄새만 팍팍 나지.
아, 좋네.
장사는 그거 저울질하고 막 따지고 하나 꺼내고 하면 못 해먹는 게.
맞아.
맞아요. 음.
맞아.
요즘은 이거 식당 할 때 저울질하고 막 따지고,
지금도 그래요. 알 두 개, 알금도 비싸고 다 올랐잖아 지금.
음,
맞아, 맞아.
오이 다섯 개에 만 원에 대전마트에서 이거.
아, 진짜?
어, 다섯 개 만 원이에요?
그래.
음.
사.
야,
시내 파는 거 꼬부라져 갖고 심한 생각 요따고 그냥 비려서 못 먹어요.
음, 음,
그런 게 나는 다 대전마트 거요. 물건도 오이도 뭔데.
야, 또 좀,
요새 그런 금금에 떼잖아. 요때가 제일 비싸.
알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트르, 빌빠라퐁.
와사비 없어, 와사비.
사비를 못 꺼내 저 밑으로 다시 들어.
내가 꺼낼까?
아이고 다 냉장고도 드러내.
아유.
끌어, 끌어내야 돼.
초장 찍어 먹을까?
그냥 지금
아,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.
알도 이건 국산 알 맛있는 거요. 얼른 먹어.
어, 알이 수입산은 겁나 커.
아, 그러고 맛도 없어 끓이면.
그 참치 알 같은 거 큰 거 있어. 어,
나는 내 맘이 들어야 돼 물건은.
음,
손님들 해줘도 내가 맛있다 이렇게 느끼야 나는 내는 사람이. 그걸 무슨 내강모만 먹고 알 더 개놓고 끓이면 무슨 맛으로 먹냐.
아유, 맞아.
많이.
비린내만 팍팍 나지.
근데 음식은 맛있네. 딴 데 포장마차하고 비교가 안 되네.
포장마차고 애들이 그래 엄마 식당이고 포장마차고 엄마같이 이렇게 해주는 집은 엄마 하나뿐이 없대.
음,
그 소리 나면 돈 버는 거요.
어,
손님이.
이십오 년 전부터 했으면 내가 자주 왔을 낀데 이십 년 전부터 해가지고 뭐, 뭐다 못 봤네.
이십오 년은 이십이, 오리 이십이 년 채요, 오리.
그러니까 내가 이십오 년 전에 여기 살았다니까.
그래가 몰라.
요게 비민의 시장 옆에.
얘기를 자꾸 그건.
예.
음.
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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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옆.
아니, 내 손이 말하잖아.
맞지. 음.
내 손이. 이게 말하면,
얼마나 많은 사람 거쳐갔겠어.
아니다.
말하면 무리야.
저기 살았는데 저 맹가의 부지를 맹가의 부지를 먼저 제일 부쉈잖아.
아이고, 얼른 먹어, 이제. 그래서 먹 사는 거라.
그거 딱 사는데 복토방에서 어느 부동산 오더니 이사 가라 그러더라고.
<laughs>
서울에서 사람들이 얘기를 개발을 한다고 뭐 샀대.
음.
이사를 가래. 어디로 갈까? 그러니까 그건 모르겠고 이사비 줄 테니까 이사 가래.
뭐 건물에 땅 산 건 아니었고?
어, 아니 여기 여기
아유.
다 여관했어요, 그냥.
처음 대전 왔을 때 여, 여 원룸 살았었지. 일 점 오 룸.
음, 음.
근데 뜬금없이 이사를 가라 그러더라고. 야, 그렇지.
이십오 년 전 얘기다, 이십오 년.
여기 다 뭐 싹 밀었잖아, 지금.
음.
하늘새 스카이 아파트가 이거 다. 여기뿐이 아니라 대전시내 다 먹었어.
아, 여기가?
여기야, 뭐, 여기뿐이 아니라 가우동서부터 어디 뭐, 무슨 동부터 싹 밀어내.
음. 이렇게 뭐, 여기는 이제 고향집 와서, 어, 이쪽 소라동강에 이제 포장마차가 이제 한 두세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, 예, 여기 위에 이모하고, 이모하고, 저 밑머리 하나 더 있죠.
없어. 여기 두 개하고, 이거하고, 여기 신숙, 이 신숙도 산부인과 있는데, 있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앉아서 노는 자리야.
음. 이게 이 추억과 역사라는 게, 예, 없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
거기는 공원이로 노는 자리인데 이거 딱 펴놓고 구름을
음.
어.
받쳐놓으면 못 놀잖아, 손님들이.
어.
음, 맞아.
그래서 잘 못이야.
자, 오늘 그냥 랄바하고 이모님하고 손님도 없어요.
아, 뭐 이쪽 라인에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거라.
그냥 이게 밤 열두 시 넘어서 간단하게 소맥 한잔 먹고 여러분들께 정감 있는, 아, 그런 집.
근데 그러지. 뭐 맛이 없는 집은 안 가고 맛이 있는 집은 해먹고 그래.
예, 그리고 어, 뭐 며칠 있으면 이제 공칠일구네요.
아이, 그러지.
예. 칠월달 뭐 중순이 가는데, 어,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벗이라든지 뭐 연인, 가족 이런 추억 있는 장소에서 소맥 한잔 아니면 소주 한잔 어떨까요? 예, 오추몽 휴마니즘은 오늘 고향집 와서 이모님 또 우리 랄브 친구 테일이 테일러메이드, 예, 같이 한잔 먹습니다. 어쨌든 뭐 한잔 먹고 인사하고, 예, 다음 영상 또 방송 인사하겠습니다.
알 팍팍 떠먹어. 알 많이 들어서 그거.
원, 투, 쓰리, 트르, 삐빠라뽕 먼저 털고 다음 영상 인사드릴게요.
알았어, 알았어.
접시도 떠갖고
아우,
맛있잖아.
알마니 하나 그냥 아이고 좋다.
먹어.
맛있어.
좋아한다 그냥 다 알마니.
바람은 무려. 오빠가 농사져서 육십, 칠십 고춧가루 땡초하고 뭐 덜 매운 거 보내지.
어이구. <laughs>
왜 팔아다 볶아서 절구 등나 빻지.
야, 오늘 비가 착 오고 있는데요.
아, 엄니 고마워요.
에휴, 나 깜짝 놀랐네.
예, 예, 뭘 깜짝 놀래. <laughs> 가족끼리. 야, 이 계란 후라이 하나면 비 오는 날에 그냥 소주 다섯 병 추가지 뭐 인생 뭐 있어? <laughs> 고맙습니다, 엄니. <laughs> 야, 포장마차의 계란 후라이 진짜 행복하고 아름답습니다.